Let's go! Let's go! 야야야! 상균아, 1학년들한테 모의고사 다들 화이팅 했다고, 잘했다고 한마디 해줘.
1학년 모의고사.
잘 봤다고, 잘 봤다고.
1학년 얘들아.
친구인 줄 아는 거 아니야?
1학년 얘들아.
1학년 친구들아.
1학년 친구들.
여보세요!
1학년 친구들. 모의고사 잘 봤어?
네, 잘 봤습니다.
오.
앞으로 화이팅!
찍지마.
예, 여러분들만 손해. 예, 여러분들만 손해요.
예, 여러분들만 손해. 여러분만 손해예요.
원래 검정색 말인데 알비노야. 원래 검정색 말인데 알비노야.
이게 당나귀냐?
아, 원래 검정색 말이라고.
아, 이 찍고 있다.
그때 했는데 진짜
잘 때리려고?
Your boyfriend.
몇 시길래?
Father.
유빈아 몇 시야?
Enough fun.
3분 뒤에 끝나네?
Fucking witness.
He's like a man.
막창 같아. 야, 너가 이거 다 갖다 놔라.
No.
내 거.
Very cute guy.
Yeah. He's a cute boy.
피아노를 쳤어. 헤어지 베토벤 못하는 쇼팽 허란한 나무를 적고서 가사를 썼어. 난 이게 참 좋아.
그것만 봐라. 새끼들 모두 엿먹어. 그게 내 2학장. 하얀색 데이터가 그게 내 2학장. 불러 마에스트로 마에스트로.
Let's go! 지금까지보다 내일 천지게 홀다. 너는 거래 못해 그냥 외쳐버려 동사. 부자 너희 거의 거짓
Let's go!
거짓 치고 노창치는 손들.
나날 두고 너는 너는 말을 fuck up 될 거야 잃어버린 뒤야 네 스킨은 천번 이것이 살기 위해서 알고서 아빠다 왜 동네 땅에 금구덩이를 밥 먹고 손들이 지지세요. 내가 쏟아 강으로 직자 그가 따위 never 생각 안 해. 나 믿어가 all of the lights. 지금 내 슬퍼 내일 걱정해. 굳이 나 쏟아가 가고 절대로 없어 날 사랑하네. 막 쓰면서 이런 미안을 쳤어.
이게 참 좋아. 그놈 이 새끼를 모두 엮어.
You want to 군수?
I want to 군수. Let's go.
너랑 나랑 맞짱 까면 누가 이길까?
No, no, no.
저기 보내 저스티스가 나오는데 지금 사이렌.
네, 그럼 넘어가겠습니다.
네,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방귀가 너무 끼고 싶어요.
저 황기야 너무 보고 싶어요.
떠드는 게 사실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예, 여러분 손해입니다.
괴로워 괴로워.
예, 괴로워 괴로워.
겁나 많이 하네 성준이야.